이 영상은 녹화 후 녹음했습니다. 오늘은 미스포츈 영상입니다. 간혹 가다가 자기 혼자 라인 먹는 원딜들이 있는데 이번 판이 그런 원딜인 것 같아서 저도 정글을 돕지 못했습니다.
다음 순서는?
애꿎은 비에고만 슬프겠네요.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차분히 라인을 밀어 선 이 렙을 찍어줍니다.
왠지 잘 될 것 같아.
선 이 렙을 찍었지만 상대가 소극적으로 하는 탓에 이득을 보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앞무빙을 치는 거 보니 누군가 왔나 봅니다. 세주아니가 왔지만 죽었습니다. 하지만 일 대일 교환이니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 스카너가 거리가 좀 있으니 딜교를 걸어줍니다.
보통 나쁘지.
스카너의 궁을 피해주고 궁을 썼지만 갱플랭크의 난입으로 역으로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가 전령을 치기 시작하니 top이 텔로 합류했습니다. 전령 싸움을 하기 위해 합류합니다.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상대 세주아니도 오고 우리 쪽 일라오이도 와서 소규모 한타가 이루어졌습니다. 일라오이가 좀 더 들어가기 시작했고 요네 스카너까지 붙어 사 대 사 한타가 만들어졌습니다. 에리와 시비르까지 붙어 오 대 오가 되었습니다. 한타가 이루어졌지만 서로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가 싸우고 있으니 붙어줍시다. 피텔로 일라까지 합류해 상대를 쫓아냈습니다. 이후 이 차 포탑과 용을 먹음으로써 이득을 챙겼습니다. 직후 교전이 일어났지만 큰 용을 먹은 우리 팀의 상대는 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top에 세 명이 가서 바론을 노리고 저는 어쩌다 보니 bottom에 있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top에 세 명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용을 치기 시작했고 top에서는 바론각을 보고 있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일라오이가 교전을 시작해 궁을 써주었고
제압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용을 놓치고
처형되었습니다.
제리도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top에서 바론을 먹는 것을 성공해 이득을 봤습니다. 기울어져 버린 게임, 상대방은 승부수를 봐야 합니다. 마침 제리와 세주아니가 저를 발견하여 포위망을 좁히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한타. 일라오이는 쉽게 죽지 않았고 안전한 위치에서 궁을 쏠 수 있었습니다. 트랙에 가까스로 생존할 수 있었고
전장의
세주아니와 시비르의 일 대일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이후 사일러스가 텔을 탔고 갱플을 따주며 top을 밀 수 있었습니다.
중입니다.
마음에 들어.
사 대사 버프가 있기에 계속 밀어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밀고서 더 이득을 보기에는 무리한 상황이기에 적당히 빠져줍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난 체하지 마.
하지만 늘 계획대로 되진 않습니다. 사일러스가 무리수를 던졌고 물리나 싶었지만 상대방이 무리를 하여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또 계획대로 되지 않았고 후퇴를 하는 도중 더블 킬을 내주었습니다. 하지만 한참 유리한 상황. 부활하고 곧장 사용을 위해 용으로 달렸습니다.
문제 없어.
적당히 시야를 잡아둔 후 숨어있습니다. 스카너가 보였고 팀도 전부 모이기 시작하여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음 순서는?
스카너가 다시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스카너를 포위하기 시작했고 상대팀도 모이기 시작한 상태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스카너가 별 피해를 주지 못한 채 죽다이니 상대는 들어오지 않았고 우리 팀은 이득이 필요했습니다. 갱플을 따준 후 용을 먹었고 영혼을 얻었습니다.
두 명밖에 남지 않았으니 포탑을 밀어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상대방은 버티기 위해 어떻게든 교전을 걸었고 별 피해 없이 생존하였습니다. 우연히 스카너를 따게 되었고 조이는 뺄 이유가 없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궁을 이용하여 상대방을 쫓아내는 것을 성공하였고 그대로 포탑을 밀 수 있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한 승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